Yeah, yeah, yeah. 매나테크. Yeah, yeah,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기는 매나테크 다이어트 맛집 글로벌 리더스 그룹의 권혁선 반갑습니다.
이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얼마 전이 아니죠. 엊그저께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이 끝났잖아요.
네, 맞아요.
유경 씨 뭐 하셨어요?
아시잖아요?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예, 코로나로 모이는 거는 조금 축소될지 몰라도 드시는 것만큼은 아마 더 늘었으면 늘었지 줄진 않았을 것 같아요.
<laughs>
맞나요?
네, 맞아요. 갈수록 많이 먹어도 또 되는 게 명절 아닐까요? <laughs>
예, 그나마 1년 중에 두 번 딱 먹는 걸 허락하는 날이 요 명절 때인데요. 명절 때 끝나면 다들 뭐 반성도 하시고 또 새로운 계획도 다시 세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특별히 이제 명절도 끝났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많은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매나테크에서 가장 큰 다이어트 이벤트인 트루헬스 마스터 챌린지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매나테크에서 가장 큰 이벤트이니만큼 많은 분들이 기다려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그 혜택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채널 고정해 주시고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세요. <laughs> 네, 지금 앞에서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럼 누구냐? 저희 소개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요, 당글맘, 당글파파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고요. 매나테크를 처음 만난 것도, 뭐 다른 걸 사업을 위해서 아니면 뭐 다른 기타적인 걸 위해서 만난 게 아니라, 아이를 건강하게 좀 낳아서, 좀 길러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우연하게 만나게 됐는데요. 지금 사진은 왼쪽 거는 결혼식 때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제주도에 놀러 갔을 때 사진인데 지금하고 이렇게 좀 비교해 보시면 이게 10년 전 사진이거든요. 어떠세요? 예.
그러게요.
<laughs> 예, 아, 저 10주년이네요.
결혼 10주년이에요. 그쵸?
<laughs>
네네. 저희는 부부입니다. 같이 살고 있고요. 네, 지금 이렇게 10년 전에 이렇게 매나테크 만나기 전에 이렇게 우람한, 그런 체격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7시부터 밤 11시까지 그때 회사에서 거의 아침, 점심, 저녁을 다 먹었었죠.
예, 9 to 5가 아니라 거의 뭐 한 14시간 이상 일하는 정말 일벌레였어요.
맞아요. 세븐일레븐이었습니다. 그리고 몸이 점점 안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건강검진을 했었을 때 뭔가 문제 있다. 그래서 시술을 받아야 되나? 수술을 받아야 되나? 이렇게 이제 권장이 들어오기도 했었고요. 그때 저희는 매나테크의 다이어트를 통해서 사실은 몸에 있는 그런 문제들까지도 해결이 돼서 사실은 너무너무 귀여운 아기가 생겼죠.
그래서 그 아기가 지금 벌써 몇 살입니까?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요, 올해. 예, 요번 달이네요.
네, 맞아요. 벌써 8살이 되었는데요.
예.
그 아이와 이렇게 매나테크를 통해서 만날 우리 당그리와 함께 당그리 하면 또 생각나는 게 매나테크를 사랑하시는 분들 다들 아시죠?
그렇죠.
그쵸?
당 영양소, 글리코 영양소.
맞아요.
오늘 이제 내용 중에도 있는데 한번 예, 말씀해 주시죠. 예.
네, 당영양소, 글리코 영양소를 먹고 생긴 아기다라고 해서 태명이 당그리고요. 그만큼 저희가 소중한 그런 회사이고 이런 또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매나테크의 이런 다이어트가 얼마나 좋은 혜택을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에게 주실 수 있을지 오늘 또 그 부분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정말 좋은 혜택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예.
자, 그러면 오늘 뭘 해야 될 건지 한번 정리 좀 해주시죠.
아, 오늘 해야 될 게 총 3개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해야 되는데 이런 간혹 가다가 왜 다이어트를 하는 와중에도 왜 다이어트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Why가 다이어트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Why가 확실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풀어드릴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꼭지 중에서 첫 번째는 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어제까지 우리가 먹었었던 그런 음식들 아닌가요?
예, 어제까지, 예, 어제 봤던 게 눈에 선하네요.
맞습니다. 또 이제 가족들이 오랜만에 모이니만큼 케이크 드시거나 이렇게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셨을 텐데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은 건 이제 끝. 이제 이것들을 이제 더 빼내야 되는데요.
예.
네, 이 빼내야 되는 거 우리 어떤 목적이 또 있습니다. 사실 설날 때는 서로 아유 그래 좀 이렇게 얼굴 보기 좋다 이렇게 덕담을 하지만 사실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3월이 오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예. 예. 아, 그러면 3월 되면 이제 뭐 겨울, 아직까지 겨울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건데, 이제 지금 뭐 두꺼운 옷 입고 오셨잖아요.
<laughs> 네네.
이제 슬슬 한꺼풀씩 이제 얇게 입을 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 관리는 물론이거니와 이제 다이어트도 이제 신경 쓸 딱 타이밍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떠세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요, 이제 아이가 학교에 입학을 하죠. 많은 이제 학부모님들께서도 입학을 하거나 학부모 모임이 있거나 또 이제 4월, 5월 되면 될수록 꽃놀이를 하게 되잖아요.
예. 아, 꽃놀이.
네, 맞아요. 근데 그럴 때 이렇게 두꺼운, 제가 요즘에 계속 이렇게 이런 추리닝을 입고 다니면서 있는 거 이제 싫으시잖아요.
예. 아, 좀 답답하니까 오늘 이제 가볍게 입게 입고선 시작해야 되니까 겉옷을 좀 이제 벗고 좀 시작하시면 보시는 분들도 좀 상쾌하게 느끼고 좀 자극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가볍게 한번 가실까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이제는 이렇게 두꺼운 패딩 속에 저를 이렇게 가둬둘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쵸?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딱 벗고 이제는 우리 옷이 얇아지기 때문에 몸을 아, 그렇죠.
예. 아, 한결 더 가벼워진 느낌이네요. 예.
네. 여기서 한 겹을 더 벗어야 됩니다. 내 몸 안에 있는 내복을 벗어야 될 때가 왔어요.
예, 여기 김유미님은 아, 엄청 추운 날씨라고. <laughs> 곧 이제 봄이 오니까 슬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김유미님을 위해서 특별히 또 그 준비한 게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입학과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또 선생님을 또 뵈야 될 시기가 왔어요.
예.
아무래도 밖에서 이렇게 모임이 잦지 않다고 하지라도 정말 중요한 만남을 또 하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가 엄마가 예쁘게 하고 가면은 우리 엄마야 막 이렇게 하는데 네.
예. 요즘에 애들도 가리더라고요. 엄마가 화장 안 하고 그냥 추리 입고 가면 저 멀리서 있으라고 하고, 또 예쁘게 화장한 날은 애들한테 와가지고 좀 얘기도 좀 걸어주고 이렇게 하라고 할 정도로 외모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맞습니다.
남녀노소. 예.
맞습니다. 아이의 자존감을 위해서라도 우리 엄마들이 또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아빠도 마찬가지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이어트를 또 해야 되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죠. 3월이 지나고 나면은 또 4월, 5월 계속 오는데요.
여름 비키니 입어야 되네요.
네, 여름도.
벌써.
네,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저는 이 사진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laughs> 예.
여기서 이제 퀴즈도 나갈 거니까 우리 방송 보시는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도 유튜브 댓글란에 하나 퀴즈를 정답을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live commerce니만큼 소통, live commerce의 핵심은 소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 그 채팅창에 궁금하신 거라든지 이따가 뭐 트루헬스 마스터 챌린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궁금한 거라든지 또 이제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짧게 짧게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렇게 소개도 해드리고 또 궁금증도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퀴즈 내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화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유튜브 화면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화면에 보시면은요, 여기 홍정욱 올가니크 회장님이 또 계시고요. 홍정욱 회장님이 나이가 좀 있으시죠?
예, 50이 넘었어요.
네.
예,
그리고 굉장히 멋진 분이세요. 그리고 이제 성공한 또 대표적인 이제 성공한 분이시기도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예전에는 이제 회장님 하면 이렇게 좀 배도 좀 나오고, 그쵸?
맞아요.
그런 분들이 많으셨지만 이제는 그 새로운 이제 상류층, 그리고 능력 있는 분들은 저렇게 멋진 수트핏이 잘 붙는.
예, 예. 제가 지금 40대 딱 접어들은 제가 봐도 지금 50 간 넘으신 분인데 10년 차이 이상 나는 거잖아요. 부럽네요. 내가 50이었을 때 저 몸매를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게 자기 관리를 또 핵심적으로 하시는 그런 분들께서 이제는 자기 관리뿐만 아니라 능력도 인정을 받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게 나오죠. 건강은 새로운 땡땡땡이다. 세 글자입니다. 세 글자. 이거 혹시 정답 아시는 분 있으신지?
댓글창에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기분 좋으면 상품까지 드릴 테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예.
네.
보라공주님.
<laughs> 김유미 사장님은 정말 멋진 분이세요.
<laughs>
보라 공주님이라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건강은 새로운 땡땡땡.
트렌드?
아, 트렌드.
트렌드 아니에요?
실제로 새로운 브랜드?
브랜드? 예.
아, 답을 모르시는 거죠?
예, 다 모르는데요. 한번 찍어본 거예요.
네, 네. 또 한번 맞춰주실 분 있으세요?
지금 여기 댓글창에는요, 저거에 관심이 없고, 지금 새로운 분위기다. 지금 당글파파 얼굴이 하얗게 뜬다. 자연적인 방송이다. 이런 것만 나오고 있으니까 저희가 한번 알려주시죠.
네, 힌트 뭐냐.
예.
<laughs> 예전에는 부의 척도를 이제, 네, 배주원님께서 기회이다.
배주원님. 기회.
건강은 새로운 기회이다. 기회이다도 맞는 것 같아요.
재산. 예, 윤영민님 재산 나오는 재산인가요?
윤영민님, 재산.
예.
굉장히 비슷합니다. 자, 건강은 새로운 부유함이다.
부유함.
부유함입니다. 부유함.
재산 비슷했어요. 예, 조금만 더 가세요.
네, 이제는 부유함의 상징이 건강이라는 거죠.
예.
이 건강함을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이 이제는 정말 내가 잘 살고 있다라는 걸 표현하는, 예전에는 뭐 시계, 차, 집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이제는 내가 건강한 몸 자체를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이제는 이제 부유함의 이제 척도라는 거죠.
맞아요. 이게 건강한 사람이 그냥 청바지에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정말 예뻐 보이는데, 정말 건강해 보이지도 않고 좀 다이어트가 많이 필요하신 분 같은 경우는 명품을 해도 명품 같아 보이지 않고 짝퉁 같아 보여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여기가 혹시 어딘지 아세요?
여기가 백화점 아닌가요?
예, 맞아요.
청담동? 압구정동?
압구정에 있는 네, 현대백화점입니다.
예.
실제로 이제 신강이라고 하죠. 신세계 강남, 그리고 압구정 현대를 가면은 사실은 좀 통통하거나 부유하신 분들이 많죠.
예. 부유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근데 거기의 특징은요, 날씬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예. 왜 그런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건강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는 사실 몸이 많이 불어있는 상태는 건강하지 않은 상태를 의미를 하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자기 관리를 잘하고 몸에 있는 체지방률을 줄임으로 인해서 건강함을 표현하는 게 사실 날씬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래서인지 압구정 현대나 그리고 이제 갤러리아, 신세계 강남 이런 곳에 가면은 정말 날씬한 분들이 주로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가끔씩 가면 예전에는 그냥 반반이었던 것 같은데 최근에 이렇게 가보면 정말 좀 부자인 동네다라고 이렇게 하는 데 가보면 건강관리, 몸매 관리를 잘하신 분, 피부 관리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걸 요즘에 가면서 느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반대 상황도 저희가 한번 사례를 가지고 와봤어요.
예, 또 문제인가요?
네, 또 문제입니다.
예. 예.
자, 이거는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넥스트 트릴리언이라는 그 폴 댄필저 박사님께서 쓰신 그 미래에 관련된 책입니다.
예. 예.
미래에 관련된 책에 이제 이 영양에 관련된 그리고 건강에 관련된 이제 항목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편의점이나 패스트푸드죠.
예. 예.
이런 곳 같은 이제 가공식품을 열렬하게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맥도날드에도 VIP 있는 거 아시죠?
맥도날드예요?
<laughs> 있어요. 네, 맥도날드에도 VIP가 있는 것처럼 편의점 음식이나 이런 패스트푸드를 열렬하게 좋아서 먹는 것 있기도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경우도 사실은 많겠죠.
<laughs> 예, 전 자주 안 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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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꾸준히 가다 보니까 또 VIP가 되는군요. 예.
맞아요. 그렇게 그 10%의 열성 고객들의 특징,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 뭐가 있을까요?
예.
자, 힌트를 한번 보내봐 드릴게요. 체중이 땡땡 키로 이상.
자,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네.
아, 일단 많이 나가겠죠? 왜냐하면 패스트푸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이제 살찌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물론 뭐 그렇지 않으신 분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면 좀 무거우신 분들이 많아요. 몇 킬로일까요? 한번 맞춰보시고요.
네, 평균입니다. 평균 체중이 땡땡 킬로그램 이상, 그리고 연봉이 땡땡 만원 미만입니다.
예, 한번 열어주세요. <laughs> 지금 댓글에 관심이 없으시.
관심이 없나요? <laughs> 네, 네. 이걸 보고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는데요.
예.
이걸 보고 난 다음에 편의점에서 우리 이제 도시락 먹는다든지 사발면 먹는다든지 맥도날드에서 뭘 먹는다는 이런 것들을 사실은 저는 조금 좀 자제해야 되겠다.
예.
이 평균에 들어가면 안 되겠다.
아, 되게 궁금해.
저는 네, 체중은 90kg 이상, 연봉은 2,400만 원 미만이 평균적인 수치라고 합니다.
한번 열어주세요. 90킬로? 예. 연봉하고도 상관이 있어요?
연봉하고도 상관이 있습니다.
아, 그만큼 자기 관리를 잘 하느냐 못 하느냐?
네, 그도 그럴 것 같고요.
아, 음,
아무래도 이제 비용적인 부담 때문에 패스트푸드나 빠르게 식사를 즐길 수가 없고 그냥 이제 배를 채우기 위해서 영양보다는 배를 채우기 위해서 칼로리 위주의 이런 식사를 하는 것이 저런 이제 요인을 만들어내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아, 좋은 정보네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렇게 부유함이 건강의 이제 척도다.
예.
<laughs> 건강이 부유함의 척도다라는 거 우리 하나 기억에 남고 그것을 바로미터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다이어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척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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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정말 얼마나 필요한 거고 내 능력에도 사실 직결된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건강하게 자기 관리 잘 하는 사람이 연봉도 높다. 아, 딱 요걸로 정리되겠네요.
네, 어떤 자기계발서를 보더라도 이제는 자기관리가 자기계발의 핵심이다. 네, 그래서 저한테 맨날 살 빼라고 막 그러셨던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돈 많이 벌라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살 뺐더니 네, 훨씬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 카메라 좀 봐달래요. 아, 시청자분들이.
아, 네네.
예.
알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연예인분들도 자기관리 이 하나 가지고 수십억 광고를 따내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야, 제가 샤워할 때 찍은 거 아니에요, 저 등짝?
제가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확인되지 않아서요. 네, 그리고 이제는 명품이나 여기 나는 프라다보다 44 사이즈를 꿈꾼다라는 책이 나올 정도로 예전에는 명품 이런 것에 더 집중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그것보다 내 몸 자체가 명품이 될 수 있는 44 사이즈를 꿈꾼다라는 이런 말이 또 나오고 있죠.
음, 음,
네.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이어트는 사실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 할 거 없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앞으로 다가오는 또 여름을 대비하려면은 언제 시작해야 돼요?
예, 예. 음. 지금 저 사진 보니까 벌써 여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겨울인데.
맞아요. 이제는 더 이상 내복과 패딩으로 우리를 감싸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제 얄짤없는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예. 더 이상 내 몸매를 커버해 줄 수 있는 게 이제 없습니다.
맞아요.
음.
근데 살이 한꺼번에 바로 빡 빠지나요?
아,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예, 꾸준하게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운동도 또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최소 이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의 이런 시간을 가지고 도전을 하셔야 되는데요.
예. 음.
그러기 위해서는 시작을 언제 해야 된다?
지금, right now.
맞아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인스타라든지 이제 이런 곳에서도 사진 찍고 이런 것들이 본인의 몸을 이렇게 드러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와우. 음. 예.
이렇게 우리의 삶이 점차 변화하고 있고요. 우리는 그 트렌드에 맞춰서 가는 그런 현명함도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명품 몸매네요, 정말. 예.
네, 멋있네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다이어트 알겠어. 중요한 거 알겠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이제 사실은 중요한 거잖아요.
예, 지금까지 이제 why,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이제 말씀해 주셨고, 그러면 그 왜 하는지는 지금 말씀해 주셔가지고 알겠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이어트는?
맞습니다. 다이어트의 사실 방법.
예.